오늘은 강동 아트센터에서의 첫 출근입니다. 그동안 이제 한 달 동안 연대에서 공연을 하고 강동 아트센터로 넘어오게 됐는데, 오늘은 공연은 아니고 공연 하루 전에 이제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부분이라든지 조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맞춰보는 리허설을 하는 날이에요. 강동 아트센터는 제가 작년 이맘때 티니핑 공연을 서울 공연을 하러 왔던 곳인데 또 이렇게 1년 만에 오게 돼서 뭔가 굉장히 멀지만 반갑고 <laughs> 감회가 새롭네요. 그래서 지도를 보지 않아도 찾아갈 수 있다고요. 빠르게 가볼게요. 바로바로 여기입니다. 강동 아트센터. 저희 포스터가 대문짝만하게 걸려있네요. 이상한 과자가게 전천당 정체불명의 손님. 과연 저 정체불명의 손님은 누구일까요? 지금이야! 잠겨버렸다. 사장님, 여기 지금 들어갈 수 있어요? 저 배우팀이에요. 지문 등록을 안 해놔가지고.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작년에도 여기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누님.
안녕하세요.
우리 리모델링 끝냈어요.
와라 와.
여기 살림을 차리셨네.
네, 어때요?
여기 지금 원룸이에요.
여기 침대도 있고요. 여기 침대도 있고요.
멋지다. 멋지다. 아, 침대 만드신 거예요?
네, 침대 안.
너 살 빠지셨어요?
아니요? 어떻게 제 브이로그에 출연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반가워요.
<laughs>
불굴의 빡빡이 댄서 제이 반갑다.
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어머, 안녕하세요.
아, 왔어요?
안녕하세요. 네. 전 어디로 쓰면 좋을까? 난 여기 끝에 써야지.
안 돼요. 코너에 하나하나 저쪽 둘 앉으셔야 돼요. 근데 요거 룰렛 돌릴 거예요.
아, 자리가 지금 그거예요? 어머, 어머, 누구세요?
픽스 되지 않았어요.
알겠습니다. 일단 그럼 여기다 짐 놓을게요.
아, 리나 화장한 거 되게 어색하다.
안녕하세요. 나도 어색해 지금.
안녕하세요, 리나 친구입니다.
왜 이러세요? 저희 비즈니스적인 관계잖아요.
완전 비즈니스 관계고요.
네.
네, 밖에서 마주치면 인사 안 하기로 했어요.
비즈니스 그 자체잖아요, 저희.
또 서운해한다 또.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중인가요?
지문 등록하러 가는 중이에요.
지문이요? <laughs> 아니, 그런 거 되게 위험해요. 이렇게 손 이런 거 보여주면 안 된대요. 왜? 진짜 지문 저거 될 수도 있대요. 아, 진짜로?
네.
나도 들었다니까?
근데 진짜예요.
진짜요, 언니.
아무 데나 편하게 됐다가
일단 배운만
끝났어요?
네, 끝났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조절을 이따가 하면서 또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10번 건희입니다. 처음 대사부터 할게요.
네.
아, 정말요? 제가 가게 일을 도와드려도 될까요? 전요, 이 가게에서 꼭 일해보고 싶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아주머니가 이 가게 주인이시죠?
그렇습니다만 그쪽은?
저는 강건희라고 합니다.
잘 어울리는군요.
타고난 친절함, 뛰어난 통찰력, 당신에게 딱 맞는 저 남자. 원하는 소원을 모두 이루어줄게요. 내가 바로 꼬마 주인, 전천당 꼬마 주인이야. <laughs> 예!
끌어요 언니 조심.
저희는 이제 퇴근을 합니다. 엄마와 함께하는 퇴근길.
네. 아, 네.
<laughs> 집에 가야지. 이제 지옥 같은 퇴근길이 되겠지? 여전히 눈이 많이 오네요. 오늘은 리허설이 아닌 공연이 있는 날입니다. 오늘은 평일이라서 2회 공연밖에 없어요. 근데 너무 껴입었는지 좀 더운 것 같기도 하고. 강동 첫 공연에는 많은 관객분들이 와주실까요? 때문에 이제 스스로 들어갈 수 있다. Hi.
안녕하세요.
아니, 나 지금 땀이 날 지경이야.
자, 여러분 이 모습을 보세요, 여러분.
날 지경이라. 진짜 너무 더워요.
지금 겨울에 데뷔하시는 건 너무 좋은데 지금 봐봐, 여기 안에 몇 개 입으셨어요?
<laughs> 한 4겹 입었어요, 지금.
4겹 입.
감기 걸리면 안 되잖아요, 또.
맞는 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까머리. 안녕하세요. 아, 차. 빵도 아니고. 빵이랑 스프.
야, 리나 이거 안 가져가? 이거 안 가져가? 오늘은 강동아트센터 첫 공연 날. 안녕.
<laughs> 왜 저래? 분장 끝. 이제 마이크를 차러 가볼게요. 맨날 속눈썹 빡! 이런 분장들만 하다가 이렇게 남자아이 분장을 하려니까 굉장히 어색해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출연하시겠어요? <laughs>
예쁘게 찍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건희입니다. 왜 네가 어둠의 차를 가지고 있는 거야? 장훈! 대체 우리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1회차 공연이 끝났습니다. 굉장히 힘드네요. 무사히 그래도 잘 끝냈습니다. 안녕하세요. 가내 소공업 중이신가 봐요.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안 예쁘게 됐어요.
여기 사시는 분이신가 봐요.
아, 네.
<laughs> 저분은 왜 멍 때리고 계신지 모르겠네.
아, 종치지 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랫동안 장수하는 비결입니다. 바로 스트레칭.
왜 제 브이로그에서 뽐내시는 거죠?
그냥.
<laughs> 갈래요. 도망갈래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드디어 3회차 공연을 마치고 퇴근을 했습니다. 내일은 드디어 공연이 없는 월요일이기 때문에 친구들을 만나러 갈 거예요. 사랑의 하츄핑 공연을 지금 하고 있는 친구들인데, 한 명은 작년에 티니핑 같이 했던 친구고 한 명은 친한 대학 동기 동생인데 지금 그 둘이 같이 사랑의 하츄핑 공연을 하고 있어서 만나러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친구 집에서 자기로 했어요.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다. 어디? <laughs> 찾았다!
유튜브 시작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작했어?
저 원래 유튜브 하는데요?
아, 맞다! 유튜브 하지?
저 원래 유튜브 하고 있었는데요?
채널 있잖아. 유튜브 심지어 고프로를 산 거야?
원래 내 채널 있는데?
라고.
엥? 고프로 원래 있었던 거.
아, 그래? 나는 따라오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그나의 생일 축하합니다.
너무 길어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짱구.
저 브이로그.
<laughs> 아니 감독님 왜 숨으세요? 안녕하세요.
브이로그래요. V 해야지 그러면.
아, 브이로그니까 V 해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리나 친구 강건입니다.
아, 우리 멋진 배우들.
맛있었다고.
우리 멋진 배우들.
댄서에서 뮤지컬 배우, 뮤지컬 배우에서 외계인이 댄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왜 머리에 뚫어뻥을 달고 계시죠?
저 형이 선물해줬어요.
그러다가 혈액순환이 너무 잘 돼서 머리가 금방 자라면 어떡해요.
오늘도 가게 문을 열어볼까요?
야! 이해철 웃게 만들어주라. 야! 야!
강동에서의 마지막 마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12번 홍자 김지수입니다.
10번 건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주머니가 이 가게 주인이시죠?
그렇습니다만 그쪽은?
저는 강건희라고 합니다.
아, 행운의 손님이시군요. 원하는 걸 말씀해 보세요.
강동에서의 마지막 공연이 끝났습니다. 사라지고 있는 우리 무대 세트. 오늘 막공 때 구독자분 기범님이 오셔가지고 또 저를 응원하러 와주셨어요. 케이크를 또 사서 이렇게 2025년 힘내라고 2025년 초도 준비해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배우들이랑 같이 나눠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뿅.
기범님 감사합니다.
기훈이 형!
나를 데려가죠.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